쉽지 않아요. 진짜 쉽지 않은 일들을 참 일찍 파악하셨네. 아이고, 전 인지하는 것 같아요.
아우, 진작에 아셨으니까 지금 12년 전에 아셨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죠.
<laughs> 아유.
김지훈 선생님도 그 작업, 그 작품에 대한 이제 출산을 할 때 그 호흡의 그 긴 거를 어찌 보면 작업에서도 작품에서도 드러날 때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지 않아요, 선생님도?
글쎄, 뭐 호흡이라는 게 은유적 표현이라서 좀 딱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<laughs> 판단하기 조금 어려운데, 그 어쨌든 간에 이제 작품 뭐 생각을 하다 보면 정말 멈춰 있는 것 같은 때가 많죠. 저한테도. 그리고 그 시간이 꼭 필요하고. 근데 이제 사실은 머릿속에는 엄청